앞에 이렇게 뭘 써주셨는데 비티에스 손흥민 김재환 Let's go. 노래 부르다 너무 웃겨가지고 아, 큰 웃음 감사합니다. 아, 왜 이렇게 덥지? 땀 보이세요? 아, 그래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어, 다음 곡은 발라드인데요. 어, 제 앨범으로는 이것저것 되게 많이 시도를 하거든요. 장르를 되게 많이 하는데 오늘 그 모든 것을 여러분 앞에서 어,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릴게요. 네. 저 우리 그 제 팬 여러분들 윈드 오셨나요? 오, 네. 오늘 왜 그리고 윈드 되실 분들 되게 많으신 것 같은데, 그죠? 네, 어, 저 팬카페에 있어가지고 거의 가입 얼마 안 하거든요. 남, 남팬 환영입니다. 남자 팬 환영. 고마워요. 다 환영입니다. 다음 곡 바로 들려드릴게요. 안녕이란 곡 들어보겠습니다.